안녕하세요, 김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backflip을 배워볼 겁니다. backflip은 기계체조뿐 아니라 각종 운동의 퍼포먼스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동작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backflip의 응용으로 full turn, flash kick 등 다양하게 변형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backflip을 안전하고 쉽게 성공할 수 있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flip을 잘하기 위해선 몇 가지 핵심적인 내용을 기억해 두셔야 하는데, 먼저 다리를 모아주고 서서 도약을 위한 세 가지 스텝을 해주세요. 이때 팔과 등은 굽히지 않고 펴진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점프를 하는데 이때도 팔은 만세 자세를 유지하면서 공중에서 뒤구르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약간 사선으로 띄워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턱을 뒤로 넘겨 땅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고 최대한 당겨 정면 사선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하체는 복근의 힘을 이용하여 머리 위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착지할 때는 정면을 바라보며 다음 동작을 연속으로 할 수 있게 해주시면 이렇게 크게 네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스텝을 알아보면 저번 시간에 배운 백핸드 스프링 때와는 다르게 크게 스윙을 하게 되는데, 차렷 자세에서 하나의 팔을 들어 만세 자세를 해주고 둘의 양팔을 내리면서 무릎을 굽혀주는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굽혀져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나오지 않게 허리는 스쿼트 자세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셋에 굽혔던 무릎을 펴주면서 양팔도 강하게 스윙하면서 점프를 뛰어주시면 됩니다. 점프에서 흔히 간과하는 부분이 backflip을 단순히 위로만 높게 뛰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공중에서 뒤구르기를 한다 생각하시고 약간 사선으로 띄워주셔야 합니다. 공중 자세의 경우 바닥에서도 모의 연습을 할 수 있는데, 자, 바닥에 누웠을 때 서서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에서 양손 만세, 둘에서 바닥으로 내려주시면서 무릎 접어주시고, 셋에서 다시 만세, 무릎 펴주겠습니다. 이때 셋 동작에서는 점프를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넷에서 당길 때 이렇게 무릎만 당기는 것이 아니고 넷을 당길 때는 무릎을 당겨주면서 엉덩이가 하늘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당겨주시면 됩니다. backflip을 할 때 다리 잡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허벅지 뒤쪽을 잡는 방법과 하나는 정강이를 잡는 방법이 있는데 초보자 같은 경우는 허벅지 뒤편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정강이를 잡았을 때 초보자 같은 경우 복근의 힘이 부족하여 손을 놓치게 되어 공중에서 회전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허벅지 뒤쪽을 잡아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면서 부족한 복근의 힘을 보조받을 수 있게 됩니다. 대다수의 초보자의 연습을 보면 고개를 뒤로 까서 backflip을 연습합니다. 이렇게 해도 물론 backflip은 가능하지만 하체 힘을 전달받기도 전에 상체가 이미 넘어가게 되어 점프의 높이가 낮아지게 되고 격파나 Jesus backflip 등의 연습을 할 때 타겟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시선은 턱을 당겨 정면 사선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면 더욱 안정된 자세와 높이로 backflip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착지할 때는 시선이 땅이 보였을 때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주며 땅을 끝까지 바라보고 다리에 힘을 주어 착지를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백플립 뒤공중돌기를 배워봤습니다. backflip은 하복부의 힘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leg raise나 seated bench knee up 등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backflip은 연습하시다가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큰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한 매트가 준비된 곳 혹은 전문적인 보조를 받을 수 있는 체육관에서 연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국내외 보건상 이슈로 체육관에서 운동을 못하신다면 영상 중간에 소개시켜드린 공중자세라도 틈틈이 연습해주시고 개인 위생에 신경 쓰셔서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해가 안 되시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 혹은 이메일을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